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중앙지검 합동수사본부 이영자 수사관입니다.
네.
녹취물에 담을 수 있게 조사자 본인 성함이랑 나이를 진술받겠습니다.
뭐부터 말씀드려요?
네, 본인 성함이랑 나이를 진술받겠습니다.
아, 시진핑이고요.
야, 이 개새끼야!
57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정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제가 웃음을 잃은 지 꽤 됐어요. 벌써 이 말을 하는데도 웃긴데 어떡해? 아니 근데 전 진짜로 막 이런 사람도 있어. 아 우정이 뭐 왜 억지로 웃음 이러는데 저라고 억지로 웃고 싶겠습니까? 안 웃고 치킨 안 주는 게 낫죠. 근데 웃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더 웃기단 말이에요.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해야 돼. 같이 웃으면은 치킨이 털린다고 생각을 하고 웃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. 오늘 또 돌아온 웃음 참기 컨텐츠 해볼 건데요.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별로 안 웃긴데? 내가 더 웃기겠다 하시는 시청자분들 엄청 많이 계셨거든요. 도전장을 받아들였죠. 글 쓴 사람들한테 웃으면 치킨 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하하하하. 하나도 안 웃겨. 전 출발새끼입니다. 한글 써지지 않는다. UT대인의 도움 필요 .txt. 갑작스럽게 쓰여지지 않다 한글 몇몇의 많은 방법 이용. 그러나 실패한. 그래서 결국 휴대폰에 한글을 영어로 번역하여 컴퓨터로 옮긴 뒤 다시 번역해 Ctrl C 플러스 V 하여 사용합니다. 두 날째 같은 증상 지속. 나의 심정 매우 혼란 그리고 흥분. 오 흥분이 아니라 흥분. 번역기 매우 이상함. 흥분 흥분이다. 흥분이 아닙니다. 출발 출발이 아닙니다. 출발이 아니라 스벌 스벌. 지금 매우 심정이 젖 비슷합니다. 열정적일 것 같습니다. 아니다. 열정적인 것이 아닙니다. 열정적입니다. 열정적임이 아니고 크레이지 크레이지 됩니다. 띠인이구나. 전 당장 옷대인의 도움 필요합니다. 오 제발 도움 주세요. 아니야 도움이 아니라 도움. 도와주세요. 오 정말 번역기 출발새끼. 출발새끼 아닙니다. 출발새끼. 스벌새끼. 스벌새끼. 번역하다 스벌새끼. 전 출발새끼입니다. 저는 피플을 불렀다. 남자가 말했다. 키보드가 부서지다. 정말로 저는 며칠 전 리그 오브 레전드의 부시 배치고사에서 청동이. 나는 흥분했기에 키보드로부터 산탄종을 쐈습니다. 그러므로 키보드가 부서졌던 것이다. 나는 키보드를 다시 살 심장이 가득하다. 그러나 키보드를 구입할 만한 감당이 안 된다. 결국 나는 영원토록 이렇게 살아야 한다. 마지막으로 우대인 절대로 물건으로 하지 마십시오. 아니야, 씨발 물건으로 부수지 마십시오. 만약 그리한다면 나와 비슷한 like 좆 인생을 살 것입니다. 그리고 구글 번역기는 항상 출발새끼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그는 강아지입니다. 하, 이게 봤던 거야. 봤던 거. 옛날에 필사적으로 찾았어요. 고전 띵작이죠. 공포영화 클리셰.
<laughs> 아, 이거 너무 대놓고 뽑기 하고 싶은 거잖아. 아예 본 적 있는 것 같아. 방송 인형 뽑기.
Hello?
인형 못 뽑기잖아. 인형 못 뽑기. 아씨. 아니 진정하세요. 자, 이렇게. 자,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근데 이거 예전에 인친스에 다행히 본 적이 있어가지고 예방접종을 맞아가지고. 아, 위험했다. 위험했어. 일본 감성입니다. <gasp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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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진짜 위험했다. 김국진 외모와 다르게 상남자 스타일이죠. 아마 강수지도 방송하면서 느꼈을 거예요. 이 남자 진국이다라고. 이 남자 국진이라고 느끼지 않았을까요? 아, 자존심 상하게 터졌어. 우정잉 취향 저격 축구. 아이고. 응? 손으로? 네? 아, 그냥 뭘까요?
엄마 바빠? 아니 왜? 100만 원만 빨리 보내줘. 학비 오늘까진데 모자라. 너 보이스피싱 하는 새끼지? 엄마 나 맞아. 머리 빨아먹은 거 아님? 수사관님한테 전화가 와서 녹음한 파일이라고요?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중앙지검 합동수사본부 이영자 수사관입니다.
네.
녹취물에 담을 수 있게 조사자 본인 성함이랑 나이를 진술받겠습니다.
뭐부터 말씀드려요?
네, 본인 성함이랑 나이를 진술받겠습니다.
아, 시진핑이고요.
야, 이 개새끼야!
57세요.
이거는 근데 이거 쇼츠에 진짜 올리세요. 이거는 인친스에서만 쓸 게 아니고 선물에서 놀아야 되는 그거거든요? 이거 아깝다. 인친스에만 있기. 덤앤더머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뭐야? 오늘 생각보다 별로 안 웃었네? 제가 인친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봤던 짤이 진짜 많았어요. 아까 얼굴이 엄청 빨개졌다고? 아, 내가 열심히 참았어, 진짜. 이 악물고 참은 것도 있는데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안녕. 갈 거야. 다 봤어? 딴 거 안 볼 거야? 이거 안 볼 거야? 갈 거야? 진짜 갈 거야? 다 봤어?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? 아.